벤츠 프로모션 할인 가장 좋은 딜러사 한 군데 재고 리스트 보여드리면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벤츠가 지난달에도 엄청난 할인으로 E 클래스를 많이 판매했는데요. 아직 풀리지 않은 재고들이 많다는 소식입니다. 더불어 E 클래스 외에도 현재 24년식 재고들은 공식 할인 외에 비공식 추가 할인으로 밀어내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 이런 기회에 저렴하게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재고량에 따라서 추가 할인이 변동되기 때문에 그때그때 그때 벤츠 모든 딜러사 재고 및 할인 확인하여 가장 유리한 곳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온라인으로 할인 알아보실 때 많이 헷갈리셨을 텐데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수입차 할인 어떻게 하면 제대로 받을 수 있는지 개념이 잡히실 겁니다. 최근 판매 실적이 저조해서 그런지 추가 할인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벤츠 공식 조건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조건은 기본 조건이며 딜러사별 추가 할인은 별도로 안내드리겠습니다. A 클래스, CLA, GLA, GLB, g l e 300T는 무이자 가능합니다. EQ 시리즈 전기차는 전차종 무이자 및 저금리 가능하며, 보증 연장 2년에 7만 키로까지 가능합니다. E클래스 장기렌트 구매시 할인금액 더 많이 받을 수 있으며 워런티 플러스 베이직 보증연장 가능합니다. 고잔가 적용 가능해서 반납상품 원하시는 분들 유리합니다. S클래스 트레이드인 추가되었고 초저금리 진행 가능해졌습니다. 건바이건으로 재고있는 차종들은 추가할인 최대치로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딜러가 존재한다는 걸 고객님들은 모르고 계십니다. 딜러의 종류에 따라서 해줄 수 있는 할인과 재고를 찾아주는 능력 제시할 수 있는 견적이 다릅니다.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인데 온라인상에서 공식 딜러를 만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광고업체가 만든 영상뿐입니다. 에이전시나 플랫폼이 나쁜 건 아니지만 중간마진을 붙입니다. 수입차 유통구조를 이해하면 어떻게 하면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알수 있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별로 코리아가 있고 아래로 딜러사가 있습니다. 딜러사는 가맹점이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코리아에서 배정되는 재고들이 각 딜러사로 내려가게 되고 각 딜러사에서 매달 프로모션이 만들어지고 판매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딜러 사들의 정보를 취합해서 중개업체 역할을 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입니다. 그리고 이 중개업체가 광고업체에 비싼 광고비를 써서 유튜브나 네이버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중개업체를 조심해야 할 부분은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진이 가장 좋은 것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고객에겐 A딜러사가 가장 유리한 상황이더라도 A딜러사보다 B딜러사가 마진이 좋으면 B딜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반드시 할인의 원천인 공식 딜러와 상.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받으신 견적이 공식 딜러가 아닌 에이전시나 플랫폼 업체라면 반드시 공식 딜러에게 검토를 하셔야 중간 마진이 껴있는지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견적을 받으신 거라면 타 딜러사의 공식 딜러에게 견적을 다시 받아서 견적 검토를 해볼수 있습니다. 수입차는 할인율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견적 한번 잘못 받으면 수백만 원씩 손해 볼수 있습니다. 딜러사별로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일일이 딜러사별로 알아보는 게 힘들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에 알아보기 위해 중간 업체를 통해 문의하기도 하는데요. 문제는 중간 마진이 붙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할인의 원천인 공식 딜러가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각 딜러사에 한 명씩 공식 딜러분들이 제휴되어 있어 한번의 문의로 모든 딜러사의 할인 재고 견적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한 곳에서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 있는 딜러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국 각지의 딜러사별 매장이 있으며 저희 업체와 제휴되어 있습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할인 영상들 많이 보실 텐데요. 문제는 그런 공개된 할인 금액은 잘못된 정보들이 많습니다. 막상 전화해서 물어보면 다른 조건을 제시하거나 일단 계약만 받아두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공식 딜러도 아닐 뿐더러 과장된 정보로 일단 연락오게 해서 수수료가 높은 곳으로 계약 진행하는 곳들이 많습니다. 유튜브 딜러들과 공식 딜러들이 왜 이렇게 할인에서 차이가 많이 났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미 이용해보신 분들은 이런 과장된 할인이 결국은 비싼 수수료로 채워진다는 사실을 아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동호회 후기를 보면 온라인상 중개업체들이 말하는 할인과 재고 정보가 공식 딜러가 알려주는 정보와 많이 달랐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결국은 본인들 마진이 좋은 쪽으로 유도하기 위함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제로 된 정보를 받길 원하신다면 반드시 공식 딜러에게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각 딜러사별 공식 딜러만 있으며 이분들이 직접 상담해 드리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만 안내드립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상담 남겨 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